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키네마스터에서 화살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검색창에 키네마스터 쓰겠습니다. 돋보기 누르고 키네마스터 설치하시고 열기 하시겠습니다. 새 프로젝트 눌러보겠습니다. 제목을 화살표 한번 해볼까요? 16대 9 하고 여기 자판에 완료하고 만들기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오겠습니다. 사진 한 장 가지고 오신 다음에 X 누르겠습니다. 사진을 좀 5초나 10초 정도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재생 헤드 맨 앞으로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맨 앞으로 보내신 다음에 여기 화살표 눌러서 나가겠습니다. 이제 화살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레이어 들어가 주세요. 레이어 들어가신 다음에 스티커 눌러주세요. 스티커에서 여기 에셋 스토어 눌러보겠습니다. 에셋 스토어에서 화살표가 여기 아이콘이라고 해서 조금 위로 올리시면은 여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아이콘 눌러보시면은 아이콘에서 우리 동영상에서 필요한 많은 아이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손 제스처도 있고 한데 밑으로 좀 내려오시면은 제가 쓰는 많이 동영상 만들 때 쓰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여기 화살표 애니메이션도 있는데 저는 이 화살표 쓰지 않고 손가락 같은 것도 이런 걸로 쓰시면 편합니다. 제가 쓰는 화살표는 여기 화살표 애니메이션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이 화살표 애니메이션 터치하셔서 여기 다운로드 눌러 주십시오. 저는 이제 다운로드가 됐으니까 설치됨 있는데 여기 다운로드 눌러 주시고 다운로드 다 되셨으면은 여기 화살표 눌러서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 다시 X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밑에 이제 지금 화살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화살표를 저는 옛날에 받아놓은 거라 좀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 놓으면은 여기 화살표 애니메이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 애니메이션을 터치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게 요 화살표예요. 그래서 요 화살표를 요 대각선 눌러서 키웠다 늘렸다 이렇게 하시고, 방향을 틀려면은 여기 방향 화살표 보이시죠? 요걸로 해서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트시고 키우고 늘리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늘리고 이제 여기서 이게 재생헤드가 보면은 요 화살표가 지금 여기 1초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서 1초 지나면은 요 화살표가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더 화살표를 길게 하고 싶으면은 이 화살표를 터치해서 선택됐을 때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늘려주시고 여기 방향을 원하시는 방향 이렇게 돌리고 크기 조절도 여기 요 화살표 눌러서 이렇게 크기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